첫째 항이 3이고 공차가 2인 등차 수열 SN은 공차가 2니까 SN 뭐고?
N 제곱.
4n제곱 n제곱이지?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
아, 맨날
n제곱 1 넣으면 얼마나 나와 이거? 3 나와야 되니까 <laughs> 더하기 2n 하면 되겠지?
네.
화내지 마라 너.
네.
헷갈릴 수도 있지.
아니, 제가 억울했어.
<laughs> 뭘 한 것도 아니고 한 것도 아니고 바로 고쳤잖아.
아니, 민상의 그 저급한 눈.
아, 민상이 눈이 또 좀 더러웠나?
네.
<laughs> 됐지? 이거는 부분분수분해 하면 뭐고? 2분의 1이지? 맞지? 2분의 1에 뭐? n분의 1 빼기 n 플러스 2분의 1이 되고, 여기에 n에다 1 넣고 2 넣고 하는데 보세요. 1 넣으면 1분의 1 빼기 3분의 1이지? 2 넣으면 뭐고? 2분의 1 빼기 4분의 1이지? 없어진 게 있나 없나? 없단 말이야. 그럼 두 개 더 적어. 3분의 1 빼기 5분의 1 이렇게 6개 적는다. 그러면 더하기 땡땡땡 해서 4개를 적어. 4개. 제일 뒤에 있는 4개를 적으라고. 두 개만 적으면 안 되고 4개를 적어. 제일 마지막에는 뭐 넣는 거고? 8 넣은 거겠지? 그럼 그 앞에는 뭐 넣은 거겠노?
7.
7. 7 넣는 거 적는 거야. 7분의 1 빼기 9분의 1, 8분의 1 빼기 10분의 1 이렇게 있는 거야. 앞에 6개, 뒤에 4개를 딱 적어놓고 보면, 자, 앞에 6개 보면 3분의 1 이렇게 사라지지? 그 다음 4분의 1 이렇게 사라진단 말이야. 그럼 앞에 4개 중에서 첫 번째 거, 세 번째 거 이렇게 이제 살아있다. 됐나? 그럼 그 다음 4개 보고 첫 번째 거, 세 번째 거 이렇게 남아있으니까 여기서 첫 번째 거, 세 번째 지워버리면 된다. 그럼 반대인 거야, 반대. 1번, 3번 살아있으면 여기는 몇 번이 살아있다고? 2번, 4번 이렇게 살아있다 생각하면 된다고. 됐나? 다 적을 필요 없다고. 처음에 6개, 뒤에 4개 적어놓고 1번, 3번 살아있으면 여기 뭐 죽여라. 그냥 1번, 3번 죽여버리고 2번, 4번 살려놓으면 된다고. 됐나? 아, 계산하면 2분의 1, 1 플러스 2분의 1, 여기는 마이너스 9분의 1, 마이너스 10분의 1. 아니면 여기 양수인 거 살아있으니까 여기는 음수인 거 살려두면 된다. 그렇게 반대되는 개념은 기억을 하라고. 됐지? 계산은 생략.